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제가 여기서 삼각 수렴을 이제 나와준 뒤에 이 삼각 수렴을 돌파가 나왔지만 일전에 맞던 저항 라인에서 이제 이렇게 이 수렴 라인을 페이크로 돌파가 나온 뒤에 이렇게 떨어졌어요. 여기서 중요한 게 당연히 여기 하단부, 기존에 있던 이 하단부 라인을 지켜줘야지 다시 올라갈 수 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 올라가기보다는 한 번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서 하락 자체가 연속적으로 갭으로 이렇게 길게 떨어졌기 때문에 이 라인 자체를 좀 올라가기가 쉽지 않거든요. 만약에 지금 이 구간을 지켜주면서 상승이 나온다면 이 상승분이 얼마 올라가지 못할 거예요. 대략적으로 한 삼만 사천 원까지가 마지노선이라 보거든요. 이 라인을 맞고 이런 식으로 떨어지거나 아니면 지금 바로 떨어지거나 이 두 가지 과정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단기적으로 패턴이 이런 식으로 여기 라인까지 도달을 했다가 이렇게 떨어지던지 아니면 지금 바로 이렇게 떨어지던지 이렇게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어, 그리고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 신호가 뭔지 궁금해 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제가 보고 있는 에이아이 지표인데, 어, 보조지표에 대한 해석을 이제 통합적으로 적용을 해서 차트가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올라갈지, 이제 떨어갈지, 떨어질지 미리 알려주는 에이아이 지표예요. 차트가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미리 알려주니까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에이아이 지표 받고 싶은 분들은 채널 구독, 영상 좋아요 꼭 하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링크 걸어 둘 테니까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종목 분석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실시간 종목 분석 필요하신 분들도 분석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분석해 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많이 받아가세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